AI OLED 디스플레이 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십육 인치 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와 쿼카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는 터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요. 특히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힌지 덕분에 태블릿 모드로도 쉽게 변환할 수 있어 다양한 작업 방식이 가능하답니다. 내장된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의 대용량 저장 공간은 멀티태스킹과 데이터 관리에 정말 유용해요. 디자인 역시 슬림하고 가벼워 이동이 많은 분들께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외출 중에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마지막으로 내장 마이크와 뛰어난 디스플레이는 업무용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용도로도 매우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다재다능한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삼성전자 갤럭시북 삼 프로 삼백육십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십육 인치 쿼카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요. 특히 OLED 기술 덕분에 색감이 뛰어나고 화면이 선명합니다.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로 사무용이나 업무용으로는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다소 고사양의 작업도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죠. 베이지 색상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S펜이 함께 제공되어 드로잉이나 필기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무게가 조금 있는 편이지만 그만큼 내구성이 좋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서 만족스럽습니다. 만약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이 모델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구독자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 십육 강화 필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백오십 방탄 액정 보호 필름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디스플레이를 완벽하게 보호해 줄 아이템입니다. 특히 제조국과 인증사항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필름이 두껍지 않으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일상적인 사용에서 스크래치나 충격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사용자라면 이 강화 필름을 꼭 장만하셔야겠네요. 디스플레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